대이변, 이변 거의 뭐 기적과 같은 상황입니다.
아무도 예상치 못한 승리였습니다. 골리앗과 다윗의 대결로 비유된 수원 삼성과 한국철도의 경기.
그렇습니다. 한국철도가 수원 삼성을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.
한국철도는 전반 삼십 분 김은철이 선제골을 뽑아내며 이변을 예고했습니다.
이종목 그대로 슛! 그러나 골마크 박스 안쪽 슛! 한국철도 일 대 영 선취득점을 올리고
네, 한국철도.
이어 칠 분 뒤 박한석이 강력한 중거리포를 터뜨리며 거함 수원 삼성을 침몰시켰습니다.
있는 한국철도. 마크. 자, 빨리 걷어내야죠. 자, 정면 슛!
최종 점수는 이 대 영.
추가 득점 이 대 영입니다. 자, 이변을 연출내고 있는 수원 월드컵 경기장 한국철도 이 대 영으로 앞서있습니다.
실업팀 한국철도가 아시아 최강 클럽의 자존심을 무너뜨리는 순간입니다.
오늘 이겨서 너무 기쁘고요. 오늘 뭐야 감독님이나 이런 코치님이 지시한 게 있기 때문에 뭐 마음 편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우리는 부담 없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 뭐 선수들이 부담 안 갖고 한 게 좋은 결과가 온 것 같습니다.
박스 안쪽
정예 멤버를 출전시켜 우승 의지를 보였던 수원 삼성은 후반 골운마저 따르지 않아 결국 다윗의 제물이 되는 수모를 당했습니다.
서정원
반면 부천 에스케이 등 다른 프로팀들은 무난히 십육 강에 오르며 프로의 자존심을 지켰습니다. 부천은 후반 이상윤의 결승골로 충북대학을 일 대 영으로 물리쳤습니다. 울산대학과 전남도 각각 미포조선과 건국대학을 제치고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
슈팅이죠.
한남대학은 광운대학을 삼 대 일로 크게 물리치며 십육 강에 합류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성훈입니다.